안녕하세요. 부동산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부동산 분양정보뉴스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에서 공급되는 지웰 엘리움 양주 덕계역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신영이 선보이는 이번 단지는 총 1595가구의 대단지 아파트로 지하 4층부터 지상 39층까지 총 10개 동으로 구성됩니다. 전용 면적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49이 304가구, 임대 240가구 포함. 84㎡A 575가구, 84㎡B 300가구, 84㎡C 110가구, 122㎡A 153가구, 122㎡B 153가구. 시공은 대방산업개발이 맡았습니다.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, 바로 지하철 1호선 덕계역 도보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라는 점입니다. 뿐만 아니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양주IC, 3번 국도, 평화로 등 주요 간선도로 접근성도 탁월합니다. 2025년 말 회천 도시첨단산업단지, 2026년 말 경기양주 테크노밸리, 2027년 4월 은남 일반산단, 인근 도하구 암남면 검준 등 다수의 일반산단까지 차로 30분 내외로 접근 가능합니다. GTX 신호선이 2028년 개통 시 양주에서 삼성역까지 20분대, 지하철 7호선도 2026년 말 개통 예정. 최근엔 옥정포천 연장 승인까지 확정되며 미래 가치가 더해지고 있습니다. 회천 새봄초 2026년 예정. 덕계중, 덕계고 도보 통학 가능. 양주시 대표 학원가도 인접해 학부모들에게도 매력적입니다. 34베이, 판상형 및 타워형 설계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응. 커뮤니티 그라운드 지에는 게스트하우스, 실내 사우나, 독서실, 어린이집, 작은 도서관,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. 입주는 2029년 4월 예정. 견본주택은 경기 양주시 고읍동 61-2번지에 마련됩니다. 양주의 교통, 생활, 교육, 미래 가치를 모두 담은 지웰 엘리움 양주 덕계역 8월 분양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